레벨 테스트가 있다면서요?
레테 학원 있어요. 레테 학원 알아? 레테 학원 아는 사람?
레, 레, 뭐예요?
레테. 레벨 테스트의 줄임말.
어.
레테 학원. 그래서 유명한 아, 학원에 들어가려면 좋은 레벨을 받아야지 또 윗반으로 올라가도 반이 다 등급이
어.
뭐야.
나눠져 있어가지고.
그럼 레테 학원, 컨설팅 학원도 있겠네.
어, 레벨, 테스트를 받기 위한 준비 학원.
레벨 학원이 그러니까 그거를 대비해 주는 그거를 또 대비하는 학원이 그거를 대비하는 학원이 있고.
그거를 대비하기 위한 또 학원이 있고. 대비하기 위한 학원과 그러니까 거의 뭐 가서 이렇게 가야겠네.
그거를 대비하는 학원이 그거를 대비하는 학원이 있고.
여기입니다.
어, 학사방.
그냥 딱 고시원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아담하네요, 아담해.
그렇게 생겼네요.
혼자서.
어, 이거 뭐예요? 샤워실이에요?
예.
아, 화장실 있고.
오, 샤워실도 있네.
아, 이건 좋다.
아, 좋네. 여기 또 특별함이 있어요.
어.
만약에 따님 보냈어요.
응.
얘가 언제 일어나는지 우리가 규칙적으로 할 거지 하려고 했는데 그게 되냐고 안 되잖아요.
그렇지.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씨씨티비?
예.
와.
한 달 수강료가 백만 원을 넘기도 한다는 서울 대치동 학원가에 대해서는
대치동 학원의 불은 꺼지지 않습니다.
대치동의 한 영어학원에 다니는
초중고 사교육비는
서울 대치동 학원가의 반응은
사교육의 메카로 불리는 서울 대치동.
상당수 학부모들은 대치동의 교육 환경이 뭔가 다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댄치 목동 중계.
목동도.
육십일
퍼센트였어? 와.
실제로 지금 서울 내에서 학원 밀집도가 대치동이 일 위입니다. 지역 전체 면적에서 아파트, 야산, 도로 같은 거 빼고 가맹점을 운영할 수 있는 면적 중에 학원 업종을 운영할 수 있는 영역이 약 육십일 퍼센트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어마어마한 거야, 상권이.
넘어가는 거네.
네. 학원 중심으로 모든 상권이 이루어진 거야.
그러니까 어지간한 상학원은 여기 다 있는 거야.
서울 강남구의 대치동 엄마를 패러디한 영상이 화제인데요.
아, 제이미마입니다.
어, 제이미마.
어, 도치맘.
이수진은 서울 대치동에서 네 살 자녀 제이미의 사교육에 열정을 쏟는 엄마 캐릭터를 연기했는데요.
아, 이건 영재적인 모먼트다. 요즘은 그런 영재적인 모먼트 때문에 모든 제 삶의 초점이 제이미한테 맞춰 있습니다.
여기에만 학원이 한 천육백 개가 있어요.
와, 천육백 개.
점 찍어서 보니까 엄청 많아요.
여러분 이거 아십니까?
네.
서울의 카페나 편의점보다 학원 수가 많은 거.
와. 에? 전체?
전체.
근데 거기도 이제 학생들이 넘쳐난다는 거야.
아, 그쵸. 그래서 막 스타 강사님 같은 경우는 대기 번호가 한 천 번대까지 있어요.
네. 천 번대 와.
알아.
가서 듣고 싶은.
그래가지고 그 강사님 수업 끝난 날은 엄마들이 그 전날 밤부터 와가지고 학원 앞에 전날 밤에 가서 밤부터 줄을 서요.
맞아요. 아, 저렇게까지?
저게 수강 신청.
수강 신청. 스타 강사님 수강 신청.
인터넷으로는 신청이 안 되고 직접 가요.
직접 가야 돼요. 그리고 저렇게 막 너무 밤을 꼴딱 새니까 그래서 대기표를 나눠주기 시작해서 몇 시부터 대기표 주면은
위험하니까.
저게 저게 번호표 받으러 가는 줄.
어, 번호표 받는 줄이에요. 근데 저렇게 서야지 번호표를 백오십 명 안에 들 수 있고.
그러니까 번호표를 받는 줄에 줄인 거야.
맞아, 맞아.
또 다른 세상이야.
또 다른 세상이에요. 그래서 엄마들이 막 휴가 내고 일 안 가고 줄 서고 막 이래. 어.
에, 아, 여기 그냥 대치동에서 학원가를 다닌다고 하면은 이 스케줄이 어떻게 돼요? 공부 스케줄이?
보통 이제 한 네 시 반에 학교 끝나면 밥 간단하게 먹고 그때부터 학원을 한 두세 개씩 가는 거죠.
그치.
그래서 한 네, 네 시간, 다섯 시간 학원 다니고 열 시에 끝나면 어.
네.
그럼 이제 예체능 학원 가거나 아니면 이제 스터디 카페나 독서실 가서
애들 보통 아니야.
근데 우리 학교 다닐 때 보통 그랬잖아요. 열두 시, 한 시 정도에 집에 들어가.
우리는 놀다 들어가.
놀다 들어간 거잖아.
예, 가자마자 만화방 갔다가
피씨방, 피씨방 갔다가.
피씨방 갔다가 집에 가면 열두 시지.
저희도 그 수성구 다닐 때도 쉬는 시간에 폰으로 모바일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게임 다 같이 하면은 그게 그냥 그날의 재미.
그럼.
근데 음. 게임도 많이 하니까 재미가 없어요. 아. 그때는 막 질려서 그 뒤로는 게임을 안 하게 되더라고요. 사실 아시는 분들 알겠지만 수학 문제를 막 내가 매달려서 막 풀었을 때 그 도파민은 아무것도 못 이기는 것 같아요.
타고나는 거야, 공부
천재인가 봐.
원래는 쉬는 시간에도 하고 수업 시간에도 하고 자기 전에도 하고 일어나서도 하고 그래야 돼.
너 같은 놈들 때문에 경제가 안 돌아가.
안녕하세요.
이야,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아니, 궁금한 게 많아가지고.
네, 네, 들어오세요.
네.
와.
지금 여기가 지금 다 대치, 대치가 어디예요?
여기.
여기 대치 사동이고요. 여기 대치 이동, 여기가 대치 일동. 네.
아까 그 메인 거기 있던데.
아, 백일동, 백일동.
네,
학원가 메인길 백일동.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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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 제일 비싸죠?
아니, 누나, 어, 눈 돌아가다, 눈 돌아가.
그렇죠.
얼마예요, 평당?
한 일억 오천. 어, 근데 이제 호가기 때문에 위치나 접도로. 이쪽으로는 좀 좋은 아파트가 있어서 삼십 평대면은 거의 한 삼십억에서 사십억 사이.
와. 아니 그럼 이제 매매보다는 어쨌든 전월세?
전세
네, 전세 월세가 좀 많고.
그렇죠. 또 지방에서 올라온 학생들도 많고.
졸업하고.
그리고 기사도 났는데 이게 강남구로 순 유입되는 학생 수가 전국 일 등이래요. 이천이십삼 년에는 약 이천 명 정도의 학생이 강남구로 전학을 왔다고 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학생만 온 게 아니고 가족들이 다 왔을 거 아니에요.
학원 때문에.
수요가 있을 만하네.
이제 수능이 목표잖아요.
그렇죠.
그럼 수능을 딱 치르고 나면은 그럼 확 빠져서 그치, 다시 차오지.
네. 대기 수요가 있잖아요. 네.
바톤 터치.
그렇죠.
쳇바퀴 돌 계속 나가면 들어오고 나가면 이거구나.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나마 이 대치동에 집을 구하려면 몇 월에 찾아오는 게 그래도 순번을.
그러니까 좀 십일월 지나면 거의 이사철이라 못 들어와요. 그러니까 미리 들어와야 돼요.
어.
여름에.
오월, 유월.
칠월, 예, 그렇죠. 육, 칠, 팔월이 제일 하고.
여름에.
아니 여기서 부동산 하면서 학원 네. 오픈하는 거 많이 보셨을 거 아니에요.
네네.
아 이런 학원까지 와 학원을 다니네.
그런 게 이제 걸음마도 떼기 전에.
걸음마 학원이 있어요?
네, 아니요. 걸음마를 떼기 전에 아이를 안고 와, 와서 영어 유치원 어떻게 들어가야 되는지.
안쓰럽다. 애들 안쓰러워.
여기서 물어봐요?
아니요. 옆에.
부동산이.
아니, 그러니까 옆에 학원이 있어요. 영어 유치원 어떻게 가야 되는지 상담해주는 컨설팅 학원이 있는데.
영어 유치원 컨설팅 학원이 있어요?
네.
영어 유치원
학원이 있다고 학원이.
이거 신세계인 거야.
어느 학원 가야 되는지 알려주는 학원도 있다는 거예요?
걸음마 뛰기 전.
아니 일단은 레벨 테스트가 있다면서요.
레테 학원 있어요. 레테 학원 알아? 레테 학원 아는 사람?
레테 학원.
레테가 뭐예요?
레벨 테스트의 줄임말.
어.
레테 학원. 그래서 유명한
어.
아,
학원에 들어가려면 좋은 레벨을 받아야지 또 윗반으로 올라가. 반이 다 등급이 나눠져 있어가지고.
뭐야. 그럼 레테 학원, 컨설팅 학원도 있겠네.
어, 레벨, 테스트를 받기 위한 준비 학원.
레벨 테스트 대비해주는 학원이
그러니까 그거를 대비해주는 또 학원이 그거를 또 대비하는 그거를 대비하는 학원이 있고 그거를 대비하는 학원이 그거를 대비하는
그거를 대비하기 위한 또 학원이 있고. 대비하기 위한 학원과 그러니까 거의 뭐 가서 이렇게 가야겠네.
아니, 나 궁금한 게 나 돈이 있어.
학원이 있고.
이 학원에 보내고 싶어.
못 보내.
못 들어가요.
이건 뭐 다른 세상이야.
그러니까.
근데 그 검사가 걸음마도 못하는 아이가 어떤 검사? 피 검사를 해요?
그거 나- 어떤 것까지 있는지 알아? 아이들 천재인지 얘가 수어 이과인지 문과인지를 뭘로 보는지 알아?
네, 맞아요.
그 갓난애기를?
어.
어떻게 봐?
손금.
아, 난 저거 말이 안 돼. 아, 지금 아니 과학 이렇게.
아니 진짜래.
진짜야.
관심을 보이면 의사 가능해요. 발품 진행해서. 그런데 내과나 외과 의사는 안 하는 게 좋아요.
손금하고 지문 검사 보려고 몇 달을 대기를 타.
아니 애가 지능이 아직 발달이 안 됐는데 어떻게 지능 검사를 하는 거야?
이게 손에 다 태어날 때부터 찍어가지고.
사기꾼들 아니야? 아니 말이 돼. 그럼 나도 그런 말이다. 귓볼 보고서는 야 너 이과다. 어 문과 난리 난다.
이거 약간 빅데이터래.
누가 그래요? 누나도 지금 귀신 씌었어요. 지금 씌었어.
근데 이게 과학적인 게 아니잖아.
아니야.
지문 검사 지금 되게 핫해.
그치, 그거야. 지문하면서 손금까지.
아니 근데 지문이 바뀌잖아.
어느 손?
손 지문 검사로 안 나오잖아요. 발 지문까지.
아. 아니, 왜냐면은
아니 바뀐다니까 손금이랑 이게 다 지문들이.
손금하고 이 손의 지문하고 이런 거를 통해서 얘는 나중에 이과 쪽.
아, 답답하네, 진짜.
이거 지문 검사하는데 육 개월 기다려야 돼.
맞아, 대기 타야 돼.
그거 따라서 가는 거예요?
건강검진보다 오래 걸리는
아니.
이 성향 파악하는 것처럼 대화하면 어 얘가 이런 거를 할 때도 좋아하는구나 해서 이제 얘는 문과 쪽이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맨살 잘한다.
손금을 보고 지금.
근데 이거 지금 얘기하신 거 있잖아요.
형, 무거운 거 들고 여기 손 막 쓰잖아. 지문 바뀐다고.
지금 다 각자 얘기하고 있어.
아니
초등학생이
뭐야 이게. 근데 아기 때 이까지 문까지 뭐 하려고
그러면 얘를 수학 쪽으로 집중적으로 가르칠지 영어로 가르칠지.
수학학원 보낼지.
우리가 올해 운세 궁금해서 사주 보는 거랑 똑같지 뭐.
이게 학부모님들 마음인 거죠.
왜냐면 정답을 가르쳐주는 책도 없지. 그냥 엄마는 구전되는 정보에 끌려다녀, 엄마들은.
알겠습니다, 선생님. 여기 한번 저희가 또 둘러볼 데가 많아가지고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재밌네, 대치동. 지방에서 이제 올라온 학생들이 숙식하는 뭐 기숙사 같은. 네.
우린 고시원 이런 것만 알았는데 학사.
그치. 아, 여기가 이제 그 학원이랑 또 연계돼 있어가지고 셔틀버스로 이제 학원을 왔다 갔다 해요.
네.
아, 그럼 여기서 자고 학원 가서 공부하고 다시 데려다주고.
네. 공부하고 또 자고. 네. 대치동 이 학사가 한 사십여 개 정도 있대요.
대치동에 학사 건물만
사십 개나 있대요?
근데 왜냐면 대치동에 있는 분들만 이제 학원을 가는 게 아니라 지방 곳곳에서 이제 많은 분들이 오기 때문에 아, 아마 많은 학사가 있는 것 같아요.
맡기시는구나.
예.
그럼 이런 게 뭐 월 전세가 된다는 얘기예요, 학사가?
학사 아니.
전세는 안 되고 월세.
그럼 고시원 같은 건가?
맞아요. 정확합니다.
서울대 쪽 지난번에 갔다면서요.
예, 맞아요.
아, 예.
거기야?
거기에 학사들 있었죠. 네.
그 나왔었잖아요.
예전에 강원 학사.
예, 예.
내가 갔다 온 데잖아.
예.
어.
학원에서 운영하는 것도 있고 그냥 지방 학생들을 위한 그냥 사설 학사를 여기는
괜찮다.
맞아요, 맞아요.
지금은.
그럼 이거 방학 때는 진짜 막 줄 서서 들어가겠네요.
지금도.
자리가 없겠네요.
보통 들어가면 일 년씩 쭉 있죠.
아.
입시 끝날 때까지.
여기 학사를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나 학사는 첫 방문이에요.
네.
야, 야, 들어보자 여기 수능 전국 수석 어.
어, 왜?
이동건 친구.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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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뭐야? 전국 수석?
이천이십사 년 수능, 수능 전국 수석.
동건. 이 안에 넣어 있다.
수석 수석
동건이 동건이.
어.
동, 아. 동건이 친구가 여기 나왔어요?
아니 어. 동건이가 저기서 수석을
학사 출신.
학사 수석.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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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동건 친구도 대구 수성구 출신인데요.
아유.
역시 명문이었어.
진짜?
전국 일 등 아니에요?
그쵸. 아, 제가 좀 찾아봤는데 수능 만점자가 수석일 것 같잖아요.
네.
아니에요. 수능은 표준 점수제라고 해서 표점제가 있어가지고 더 어려운 과목을 골라서 높은 성적을 받았을
어.
그치, 그치.
때 점수를 좀 더 쳐주는 게 있어요.
아, 만점보다.
그래서 동건이는 하나를 틀렸지만 표점으로 해서 전국 일 등이었습니다.
어.
요게
학사 전문
카드가 있네요.
카드야. 그래서
찍어요?
출입 카드.
그렇지.
각자 자기의 카드가 있어요?
각자 카드가 있는 거예요.
이게 아마 엄마한테 자동으로 문자가 갈 거예요. 그 찍으면.
진짜?
어, 그럼 엄마, 엄마, 부모님들한테는 최고네.
아, 그
대박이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개인 신발장이 있습니다.
참 좋죠.
아니 저거 보세요.
어느
왜요?
디데이 이백사십 일.
아. 이게 뭐야?
수능이 이백사십 일 남았다는 뜻이죠.
아, 수능.
수능,
아, 쫄린다, 쫄려. 아, 쫄려.
그러니까 맨날 저거 보면서 사는 거야.
우리도 학교에 저거 달려 있었는데.
나 왜 이렇게 속이 답답하지?
우리가 보는 것도 아닌데.
어, 오늘 잠은 내일은 이백삼십구.
저게 백 되기 전까지는 크게 감흥 없거든.
그치.
네.
그냥 아직 많이 남았네 막 이랬는데.
두 자리 숫자 돼야지.
백 일 되면 백 일
백 일 딱 되는 순간부터 다 같이 뭔가 이게 싹
옛날에는 백 일주였어.
두 자릿수 되면 느낌이 다르죠. 여기가 이제 일 층만 와이파이가 되고 본인 방에 가면 와이파이가 안 됩니다.
네.
올라가면 와이파이가
네.
왜냐면은 공부를 집중을 시켜야 되니까.
해야 되니까.
유튜브를 못 보네요.
못 보니까.
다른 데는 어떤 학사는 또 핸드폰을 반납하고.
일 층에서 바로 뺏어요.
어.
어, 저는 그걸 더 추천드려요.
아, 부모님, 엄마 입장에서는.
엄마
엄마 입장에서.
엄마 입장에서는.
뺏어주세요.
아무래도 갖고 있으면 노니까.
이 신발장에 같이 넣고 잠가버렸어요.
잠가버렸으면 좋겠다면서 여기는 와이파이 안 되고 여기 보시면 와봐요.
어, 무슨 기숙사 방 같네 진짜.
아까 어, 육십 명 정도의 학생들이 있다고 하니까 방이 층마다 꽤 있어요. 자, 여기입니다.
어, 학사 방.
그냥 딱 고시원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어머, 아담하네요, 아담해.
그렇게 생겼네요.
혼자서.
어, 이거 뭐예요?
혼자서.
샤워실이에요?
예.
아, 화장실 있고.
오, 샤워실도 있네.
아, 이건 좋다.
아, 좋네.
여기 또 특별함이 있어요.
어.
만약에 따님 보냈어요.
응.
얘가 언제 일어나는지 우리가 규칙적 할 거지 하려고 했는데 그게 되냐고 안 되잖아요.
그렇지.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씨씨티비?
예.
와.
씨씨티비.
왜?
어?
아니 이것도 계속 이십사 시간 돌아가는 게 아니라 한번 보세요. 근데 여기 또 규칙이 있어요.
열어야 돼요?
여기 그 학사에는 이제 기상 시간이 있어요.
어.
여섯 시 삼십 분이 되면은 이제 기상방송이 나와요. 어, 방송이 나와요.
군대 군대.
나팔 소리인데.
학생 여러분, 아침 점호 시간입니다.
점호?
카메라를 여십시오.
점호를 해?
카메라를 이제 일어나서 나 일어났다.
나 일어났어 하고
아, 다 보여줘야 되는 거야?
다 일어나가지고 요거를 오픈을 합니다.
네. 어머, 이게 뭐야?
아침 점호를 마칩니다.
어.
카메라를 닫으십시오.
아, 이렇게 거예요.
아, 끝나면 닫고.
예.
아.
그래서 여섯 시 오십 분에 또 혹시나 아직도 잘까 봐 방송했을 때 한 번 더 여섯 시 오십 분에 한 번 더 알려주고. 왜냐면은 학생이 아파가지고 누워있는데 아침 점호 안 하면은 원장님 가서 애가 일어나는데 아들 아프니 해서 케어를 해주니까 아침 체조 방송이 나와요.
음, 되니까.
음.
그래서 아침 체조를 하고 그리고 밤 열한 시가 된다.
네.
그럼 그때 취침 방송이 나와요. 그러면 또 취침 방송 하면은 카메라 열고 나 이제 자겠다.
안녕히 주무세요.
취침하고 그리고 밤 열두 시에는 무조건 통행 금지.
음.
아.
취침 방송까지.
일단 외박은 완전 금지죠?
아, 안 되죠.
열두 시 되면은 자정 되면은 문을 다 잠가버리는.
문을 다 잠가서 없어요.
다니지 말라고.
그러니까 밤새 공부하자. 근데 여기 뭐, 뭐 지방에서도 오지만 이 대치 주변에 뭐 수도권에 있는 사람들도 여기 오고 좀 안 달란 거예요.
어, 맞아요. 진짜 큰 누나가 의대 간다고 준비했었거든요.
네.
이런 데 살았는데 본인이 알아서 나 여기 들어간다고.
네.
아니 근데 그래가지고 어떻게 됐어요?
의대를.
저렇게 들어갔는데?
저희 누나 저런 데 짧게 있긴 했는데 지금은 어엿한 의사로서 살고
야, 거봐.
짧게 들어갔는데 어엿한 의사.
디엔에이야.
짧게 들어갔다고?
길지 않게 했는데.
아.